비적격이라고 돼 있어요. <clears throat> 뭐, 뭐, 이건 부가세 얘기인데, 부가세라기보다 왜 이걸 했냐면, 여러분요, 그렇죠? 자, A라는 법인이 여기에 갑이라는 사업부를 띄어서, 그죠? <clears throat> B라는 법인을 신설했어요. 이게 분할이잖아요. 분할이에요. 분할을 하는데, 뭐 비적격이든 좋든 간에, 근데 이때 승계될 때 영업권이 포함되어 있냐? 여기에 영업권을 어떻게 일로 어떻게 평가해서 넘겼냐예요. 넘겼냐. 영업권이. 그리고 이게 비적격이니까 뭐 부가세를 때릴 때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? 영업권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는 사실 판단하고, 영업권이 존재한다라면 이를 별도 구분해서 평가하지 않고 무상 이전에도 부가세의 재화 공급은 해당하지 않는다. 항상 제가 강의할 때 이 영업권이 굉장히 논란이 됐다라고 그랬었죠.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<clears throat> 만약에 이 영업권이 있었는데 이거를 일로 안 넘겼다, 장부상 뭐 안 받았다, 참 어려운 말이 되네요. 이런 문제를 법인세 쪽은 떠나더라도 이게 있어서도 이건 부가세 대상은 아닙니다. 영업권이 있었다 그래도 부가세 대상은 아니라는 이런 해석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부가세는 문제가 없어요.